일요일 아침이에요. 이 가르시니아 커피를 아침에 타가지고 마시고 있어요. 공복에 마시는 게 더 효과가 좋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한 잔에 탔습니다. 우리 율무 아침밥 먹고 있어요. 어? 그러고 보니까 율무가 유튜브 영상에 나가는 거는 처음인데 이렇게 와그장와그장 먹는 뒷모습이 처음 나가네. 율무야, 언니 좀 봐봐. 응? 그만 먹고 언니 좀 봐봐. 율무, 율무. 저희 집 강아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제 남자친구가 저 먹으라고 이 상하이 치킨 스낵랩이랑 치즈버거를 놔두고 갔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서 좀 티비 좀 보려고 해요. 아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 놓고 또 너무 피곤해가지고 낮잠 자다가 지금 한 열두 시, 아, 한 시쯤 됐죠. 한 시쯤 돼서 일어났어요. 원래 일요일은 뭐 이렇게 낮잠 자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치, 율무야? 음, 안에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 있는 치킨랩이에요. 율무야, 너는 아까 아침에 많이 먹었잖아. 고기랑 야채 들어있는 거랑 해서 먹었잖아. 그치? 안 돼. 빨래 돌리고. 제가 오월 중순에 저희 대학원에서 마라톤을 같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거 연습하려고 잠깐 나왔어요. 율무랑 같이. 삼십 분 달리기 끝. 엄마가 불고기를 재워주신 게 있어가지고 오늘 저녁으로는 불고기 하고 있어요. 요렇게 간단히 차렸고요. 이 밥은 곤약이랑 현미랑 해가지고 섞은 거거든요. 잡곡이랑. 곤약 쌀을 찾다가 그냥 시중에서 찾은 건데 이 알곤약 한 팩이랑 현미랑 잡곡밥 이런 식으로 섞으면 요렇게 칼로리가 낮은 밥을 먹을 수 있어요.
밥 다 먹고 저번에 남자친구가 사와서 냉동실에 넣어놨었던 탕후루를 꺼냈거든요. 근데 저 이렇게 생겼는지 몰랐는데 너무 귀여워요. 맛있겠다. 점심시간에 행복이지. 완전 흑임자 색깔이야. 아, 맛있겠다. 양치를 다 했습니다. 시험 공부를 대학원 동기들이랑 같이 하려고 강남 쪽에 스터디룸을 예약했거든요. 그래서 거기로 가고 있어요.
아, 대표가
이렇게 많은... 나 근데 이거 봐도 모르겠어. Review for final.
아, 근데 없네 여기는. 그냥 있는데 가자 그냥.
휴. 되게 이게 돔베고기구나.
드디어 드디어 먹네.
드디어 먹어보는.
이거를 맨날 와서.
음, 맛있겠다.
아니 그 드, 그냥 드시면 또 먹어야겠지?
나도 아까 국수 먹었어, 고기국수. 과일.
아니 이게.
퇴근. 저는 지금 집 근처 골프 연습장에 가고 있어요. 제가 아직 초보여가지고 아직은 이 아이언 칠 번만 딸랑딸랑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까 탔던 가르시니아랑 같이 가서 연습을 해볼 거예요. 집에서 가까운 사과를 먹으면서 오늘은 집에서 재택 예정이에요. 오늘의 점심은 곤약밥에다가 짜장소스랑 엄마가 해주신 김치전이랑 김치, 오이지 이런 식으로 해서 먹을 거예요. 이 상태로 이제 뚜껑 닫아서 놔두면 어, 이 밑으로 그 유당이 다 빠지고 그릭 요거트가 완성되거든요. 시중에서 파는 그릭 요거트보다 더 꾸덕한 그릭 요거트가 돼가지고 저는 매주 이렇게 주문해서 먹고 있어요. 이렇게 냉장고에 놔두면 됩니다. 가자. 예전에 더현대 서울에서 카멜커피를 웨이팅해서 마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편의점 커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오늘도 재택을 하는 날이라서 집에서 재택을 해볼 거예요. 이번에 쓱배송으로 요 닭다리를 한번 주문해봤거든요. 이거를 지금 에어프라이어 조리해가지고 먹어보려고요. 이렇게 다섯 조각이 들어있는데 한번 다 해봐야겠어요. 퇴근하고 티비 보면서 저녁 먹을 거예요. 요거는 제가 만든 유부초밥. 쉬어보겠습니다. 금요일이니까요. 완전 잘 익었어요. 율무야, 넌 고구마 먹었잖아. 안에 들어있는 간식 먹어. 응, 여기 안에 넣어놨잖아, 율무야. 먹어봐. 아니, 너가 이렇게 손으로 툭툭 쳐가지고 먹어야지. 토요일에 율무랑 또 산책 나왔어요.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율무 어제 저녁에 털 깎았거든요. 날씨가 좀 더워지니까 얘가 더워해가지고. 오늘은 요렇게 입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목걸이랑 귀걸이까지 다 해줬습니다. 이제 밖에 놀러 나갈 거예요.
저희는 웨스턴 조선 호텔에 도착했어요. 오늘 저희가 이용할 애프터눈 티 세트예요. 나는 커피. 난 무조건 커피. 왜냐면 지금 오늘 커피를 한 잔도 안 마셨거든. 여기서 티 향을 하나하나 맡을 수 있나 봐요. 티는 마르코폴로로.
어때?
오늘의 첫 커피야. 완전 맛있어.
무슨 맛이야?
캐러멜 마끼아또인데 진짜 진해.
아, 그래? 스타벅스랑 비교했을 때 어때?
이게 더 진해.
<laughs> 아, 그게 더 진해?
마셔봐.
엄청 귀여워, 지금 이것도.
너무 맛있겠다. 아래에서부터 위로 쭉 순서대로 먹어볼게요. 밑에 샌드위치부터 먹자.
음, 그게 더. 연어는 훈제야. 포덕포덕 터지면서 맛있어.
음. 연어도 맛있는데? 안에 크림치즈 들어있는 거.
근데 그냥 아는 맛이야. 그거.
음.
초코.
음.
요거 반으로 잘라서 줄게.
음. 남은 초코. 어때?
크림이 되게 맛있어.
음. 이거 완전 극강의 달달함일 것 같아.
이 두 번째 것도 엄청 달았는데 세 번째 거는 얼마나 단 거야?
그니까.
달아서 맛은 있는데 너무 달아.
음. 되게 달아요. 여기 view가 진짜 예쁘다.
엄청 달아. 엄청 달지.
너무 달아.
<laughs> 그치? 나만 단 거 어떻게 먹어? <laughs> 깨야 돼.
달아.
스테이지 깨야 돼, 지금.
<laughs> 달달한 강적 하나 남음.
그래도 한 입씩은 먹어봐야 되니까.
아, 나 너무 달아서 못 먹겠어. 보스까지 다 깨고 여유로우셔. 대학로에 놀러 왔어요. 뭐가 비슷해?
완전 비슷해.
얘, 얘가?
아니, 아니, 얘, 얘.
걔가 왜 나랑 비슷해?
<laughs> 비슷한데?
봄날 아트홀. 크리미널 시즌 사. 어, 맛있다. 결국 이끌려서 들어왔어. 이번 주 시험 끝나고 학교에 이렇게 놀러 오니까 한 주는 이렇게 마무리 끝.